자, 오늘 함께 알아볼 단어 中입니다. 中은 가운데라는 의미가 기본적으로 있는데요. 이 단어로 어떤 표현들이 가능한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어떤 때라도 다른 사람에게 가운데 손가락을 세우지 마라. 어, 웃어 죄송합니다. 가운데 손가락을 세우지 마라. 任何时候都不要对别人竖中指。任何时候都不要对别人竖中指。 자, 任何任何 하면 어떠한 이죠? 어떠한 时候 때라도 모든 때에 언제나 또 그 모든 때에 不要不要는 뭐 하지 마라 라는 의미고요. 对 누구를 향해서 对别人 다른 사람을 향해서 다른 사람에게竖 하면은 세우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세우다. 뭘 세우지 마라? 中指 가운데 손가락 얘요. 얘만 세우는 경우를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 여기선 지금 할 수가 없어요. 자, 지금 中指에서 中 봐야겠죠? 가운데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가운데. 진짜 위치적으로 가운데에 있는 거예요. 자, 가운데. 하나, 둘, 셋. 음, 그쵸? 가운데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指 하면 뭐겠어요? 손가락. 가리키다라는 뜻도 있어요. 이걸 좀 연결해서 우리가 외워보면 우리 가리킬 때 어떻게 해요? 이거 할 때 이렇게 손가락을 들죠. 요거, 요거, 그쵸? 저도 이러고 있죠. 지금 이렇게 가리키고 있죠. 자, 그런 의미와 이렇게 묶어서 함께 암기해 두시면 좋겠어요. 자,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任何时候都不要对别人竖中指。 시작. 任何时候都不要对别人竖中指。한 번 더. 任何时候都不要对别人竖中指。 시작. 任何时候都不要对别人竖中指. 아, 됐나요? 자, 다음. 가운데 손가락에 반지 끼는 건 무슨 의미야? 中指戴戒指是什么意思？ 한번 할게요. 中指戴戒指是什么意思？ 됐나요? 中指戴戒指是什么意思？ 자, 中指 하면 가운데 손가락이죠. 자, 가운데 손가락에 戴 끼우다라는 뜻입니다. 반지 끼다 할 때 끼다를 戴를 사용을 해요. 戒指 뭐겠어요? 반지. 됐나요? 戴戒指 반지를 끼다. 어디에? 中指戴戒指 중지에 중지에 반지를 끼다. 是什么意思？是 이다 什么 무슨 意思 의미. 됐나요? 가운데 손가락에 반지 끼는 건 무슨 의미야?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연습해 보도록 하죠. 中指戴戒指是什么意思？ 시작. 中指戴戒指是什么意思？ 자, 한 번 더 할게요. 中指戴戒指是什么意思？ 시작. 中指戴戒指是什么意思？
됐나요? 아, 이렇게 해서 첫 번째 中은요, 가운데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우리 中指의 형태로 함께 알아봤습니다. 됐나요? 됐나요? 위치상 가운데 있는 거예요. 위치상 가운데 있는 거. 자, 좋습니다. 정리하시고 두 번째 넘어가도록 하죠. 자, 두 번째. 이 노래는 최근에 젊은이들한테 인기야. 这首歌最近在年轻人中很受欢迎。这首歌最近年轻人中很受欢迎。 자, 这首歌，这一首，首는 그 시나 노래를 세는 단위입니다. 곡 해주시면 되는데 그냥 여기서는 이 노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노래입니다. 最近 최근에 在年轻人中, 자, 在뭐 中 나왔네요. 在뭐 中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떤 범위를 나타내 줍니다. 어떤 과정도 나타내 줄 수가 있어요. 됐나요? 젊은이들을 범위로 삼은 겁니다. 젊은이들 사이에서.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됐나요? 最近在年轻人中 최근에 젊은이들 사이에서 很受欢迎，很 매우 受 받다. 뭘 받는데요? 欢迎 환영을 받다, 인기가 많다, 인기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되나요? 되나요? 연습해 보도록 하죠. 这首歌最近在年轻人中很受欢迎。 시작. 这首歌最近在年轻人中很受欢迎。한 번 더. 这首歌最近在年轻人中很受欢迎。 시작. 这首歌最近在年轻人中很受欢迎。 음, 좋습니다. 어, 여러분들 최근에 무슨 노래가 유행해요? 그 뭐냐, 그 마라탕후루. 마, 마라탕후루예요? 마라탕후루예요? 그래서 여튼 그 노래 저도 요즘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음. 가수 김범수님이 부른 탕후루 들어보셨어요? 너무 멋져요. 그리고 또 뭐냐, 배우 이경영님 성대모사로 부르는 거 있는데, 아, 그거 진짜 재밌습니다. 한번 보세요. 지금 가지 마세요. 지금, 지금 우리 공부해야죠. 공부하고 있죠. 어, 그렇죠? 어, 공부하고 있는데 어디 가요? 다음, 사람은 고통 가운데서야 비로소 성장할 수 있다. 人在痛苦中才能成长。人在痛苦中才能成长。 자, 人 사람은요, 인간은 在痛苦中，在뭐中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在 그리고 中 함께 쓰여서 어떠한 과정을 나타냅니다. 어떠한 과정이에요? 痛苦, 고통. 고통의 과정 가운데에 있어야 才 비로소 能 할 수 있대요. 成长, 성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좋아요. 연습해 보도록 하죠. 人在痛苦中才能成长. 시작. 人在痛苦中才能成长.
한 번 더. 人在痛苦中才能成长. 시작. 人在痛苦中才能成长. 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中은요, 在와 함께 사용이 되었습니다. 어떤 범위, 그리고 과정, 이런 것들을 在와 함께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거 정리하시고요. 세 번째 넘어가도록 하죠. 자, 세 번째, 난 널 찍었어. 我看中你了.我看中你了. 자, 我 나는요, 看 봤대요. 中 보고 어떻게 됐다? 지금 中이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 사성입니다. 中 일성 아니에요. 中 사성입니다. 자, 요 글자를 사성으로 읽게 되면요, 맞히다, 어, 들어맞다, 명중하다, 뭐 당첨되다, 합격하다, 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지금 看 뒤에 사용이 되어서 결과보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봐서 맞히다, 봐서 들어맞다, 봐서 명중하다. 봤는데 콕 꽂힌 거죠. 됐나요? 그래서 난 널 찍었어. 난 네가 마음에 들어. 我看中你了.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됐나요? 연습해 보도록 하죠. 我看中你了. 시작. 我看中你了. 한 번 더. 我看中你了. 시작. 我看中你了. 자, 다음. 너는 보통 이성의 어느 면을 봐? 你比较看重异性的哪方面? 다시 할게요. 你比较看重异性的哪方面? 아, 你 너요. 比较 비교는 비교적이라는 의미로 지금 사용이 됐는데 어, 보통 정도로 해석을 해줄 수 있습니다. 비교적 많은 경우의 수를 이야기를 합니다. 비교적 많은 경우의 수에 많은 상황 속에서 看中,看中 보고 마음에 들어 하냐? 异性 이성입니다. 남성은 여성이고 여성은 남성이겠죠. 이성의 어느 방면을 보고 비교적 많은 경우의 수에 마음에 들게 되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你比较看重异性的哪方面? 연습해 보도록 하죠. 你比较看重异性的哪方面? 시작. 你比较看重异性的哪方面? 다시. 你比较看重异性的哪方面? 시작. 你比较看重异性的哪方面? 자, 여기서 重 역시 위에 있는 中이랑 같은 의미를 나타냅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中은요, 사성으로 쓰였습니다. 사성으로 쓰여서 결과보어의 역할을 맡았네요. 그래서 술어 뒤에 붙어서 술어해서 맞히다, 당첨되다, 합격되다, 들어맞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줍니다.
됐나요? 확인하시고요. 자, 첫 번째 돌아가서 복습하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어떤 때라도 다른 사람에게 가운데 손가락을 세우지 마라. 연날리지 마라라는 거죠. 任何时候都不要对别人竖中指. 아, 가운데 손가락에 반지 끼는 거 무슨 의미야? 中指戴戒指是什么意思? 아, 자, 첫 번째 中은요, 위치상 가운데 있는 걸 이야기를 했습니다. 指과 함께 사용이 되었죠. 됐나요? 이 부분 확인하시고요. 다음. 자, 두 번째. 이 노래는 최근에 젊은이들한테 인기야. 这首歌最近在年轻人中很受欢迎. 사람은 고통 가운데서야 비로소 성장할 수 있다. 人在痛苦中才能成长. 자, 두 번째 中은요, 在와 함께 사용이 되었습니다. 뭘 나타내죠? 범위, 그리고 어떤 과정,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되나요? 자, 세 번째. 난 널 찍었어. 난 네가 마음에 들어. 我看中你了. 너는 보통 이성의 어느 면을 봐? 你比较看重异性的哪方面? 자, 세 번째 中은요, 中 이렇게 읽었습니다. 사성으로 읽었어요. 中만 이야기를 하면 맞히다, 들어맞다, 합격하다, 당첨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지금 결과보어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술어 뒤에 붙어서 어떤 의미를 나타내줘요? 술어하고 맞히다, 들어맞다, 당첨되다, 합격하다. 술어해서 맞히다, 들어맞다, 당첨되다, 합격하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되나요? 갖다 꽂히는 그런 이미지 상상해 주시면 됩니다. 봤는데 팍 꽂혔어요. 이런 느낌 되나요? 좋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